이렇게 각을 만들었을 때는 이렇게 360도 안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게 뭐 A도라고 하면 얘가 이렇게 A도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360도 더하기 A도일 수도 있다. 그두고그될 수도 있고, 이거를 아주 무한대로 확장을 해서 360도 더하기 N, 하 A도라고 하시는데, 그리고 N점을 쓰 그리고 여기 질문이 있었어요. 그 얘가, 얘가 이거를 뭐, 뭐 30도를 이렇게 나타내라 그러면, 이게 횟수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아, 그러면은, 그, 얘, 이 부분이 360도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3 0 390도를 표현하라 그러면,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상관이 없는지, 아니면 무조건 여기 30도로 만들어야 되는지. 아, 그러면은, 얘, 그림으로 각이 맞춰서 있을 때, 네. 이렇게 생겼으면 어, 이중에 뭔지 모르니까, 얘를 표현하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표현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해한 거네요. 네네, 맞아요. 만약에, 이렇게 딱 각도와 숫자를 각보여주면은 얘는 이 그림도 확실하고, 얘를 계속 이런 식으로 표현하라 그러면, 바뀌는 것도 확실하니까, 그 딱히 노란색이 숫자로 알고, 그 다음에, 이 모양새는 얼마큼 갔는지 이걸로 알고, 그럼. 그렇지. 이거, 이 각도를 이 도우라는 단위로 나타내지 않고, 스킵로 어떻게 빼낼 수 있나. 이렇게 이거 나오는데, 이렇게 원이두으이세질이 알이 많이 두고, 이렇 호의 길이도, 원, 이렇게 알이 될 만큼, 이렇게 각도를 잡아주면, 이 A도가 1라비안이 된다는 이게 몇 돈지 보려면은 어이중성각의 크기하고 후의 길이는 정비하기 를 때문에 실에서 보여지게 되면 보통 한 180도면은 사이즈만 그렇게 해서 그렇지.